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2021년 8월 3일입니다. 다우는 0.18% 떨어지고 있고 나스닥은 1.4% 오르고 있네요. 아, 지루합니다. 아주 지루해요. 오늘 보니까 클로락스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어요. 11%? 와, 이것도 못 참지 이러면. <laughs> 아니, 1년 동안 240에서 지금 160, 80달러 떨어졌어요. 마이너스 30%가 떨어졌습니다. 5년으로 놓고 보면 그래도 21%, 저점에 비하면 21% 올랐고, 거의 이제 지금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 정도로 돌아간 것 같아요. 코로나 터지기 전으로. 이야, 뭐야 이거 화이자. 아, 이거 오늘 왜 클로락스가 나오지? 아, 요 화이자랑 비교하는 건가? 아, 이거 비교 말고 그냥 화이자 보고 싶은데. 화이자가, 아, 너무 보기 어려워요, 이거. 이거, 아, 화이자, 아, 44달러. QSR은 이렇고, 엔비디아는 계속 오릅니다. 엔비디아 드디어 200달러 또 넘었고, 이거 분할한 다음에 200달러 또 넘은 거죠. 어마어마합니다. 클로락스가, 이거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네. 사고 싶게. <laughs> 잠깐, CLX 제가 있나요? CLX가 아마 없을 거예요. CLX는. 그 XLP에 이게 아마 들어있을 거거든요. 클로락스가 XLP. 여기에 들어있어서 아마 안 샀을 겁니다. 클로락스가 XLP에 들어있어서. 맞나 한번 볼까요? Holdings. 조금 느려요, 시킹알파가 오늘. 아, 너무 느리네. 이건 마음에 안 들어요. 시킹알파 너무 느려서. 클로락스가, 안 들어있네? 클로락스 XLP 안 들어있구나. 들어있을 것 같은데 꼭. 안 되겠다. 오늘은 11% 떨어지는데 또 제가 사줘야죠. 바닥 줍기 전문가. 오! 갑자기 나스닥도 떨어지고. 아, 또 이러면 또 살 것 좀 많아지나? 근데 오늘 너무 강력한 애가 있으니까 다른 애를 살 게 없네요. T도 27달러 됐던데. 아, 얘는 진짜 언제까지 떨어질 거야. 아, 26달러 되면 좀 사야 되겠어요, 얘는. 오늘은 CLX를 사야 되겠습니다. CLX. CLX 근데 왜 떨어지는 거지? 한번 볼까요? CLX. 이유라도 알고 사야지. 그래도 일단 하나 사고.
하나 사고, 11%면 진짜 많이 떨어지죠. 161로 놓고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160.57에 사졌습니다. 얘가 오늘 왜 떨어지는 걸까요? 어우, 모르겠다. 이거 뭐라고 돼 있나? 실적 미리 보기? 아, 여기 있다. 어떻게 돼 있나? 아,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 영어로 봐야 되겠다. FQ non GAAP EPS. 아, 뭔 말일까 이게. 0.95달러의 EPS가 예상되는데 뭐 그런 건가? 아, 어렵습니다. 역시 주식이 이렇게 어려워요. 이거 모른다고 또 클로락스 못 사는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다른 거는 스벅이 좀 떨어지는구나. 스벅, 인텔도 더 떨어지고, 역시 제가 산 종목들은 거의 다 떨어집니다. 제가 사면 좀 떨어져요, 주로. 그래서 저를 가끔 뭐 따라서 사시거나 그런 분이 계시다면 굉장한 고통을 겪을 각오를 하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아무렇지가 않은데 이게 똑같은 강도로 때려도 어떤 사람은 아프고 어떤 사람은 아무 느낌도 안 날 수 있잖아요. 저는 뭐 한 주씩 사는데 아프겠어요? <laughs> 10,000원, 20,000원 이렇게 사는데. 근데 뭐 1,000만 원, 2,000만 원씩 만약에 그 종목을 산다면 굉장히 떨어지면 아프고 안 오르면은 좀 속상하고 그러죠. T랑 버라이즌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죠. 통신주가 뭐 영원히 그러겠어요. 10년, 20년. 한 20년 뒤에는 또 오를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계속 횡보하다가. 다른 거는 클로락스가 너무 막강하게 떨어져서 뭐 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. 어저께 그거 샀죠. 아, 요번 달 8월 달이 엄청 적네요. 배당 들어오는 게 280달러면 실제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한 200달러 초반이겠는데? 아, 안 되겠다. 좀 여기 이거 너무 3월, 6월, 9월, 12월에 몰려 있는데 좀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전체로 따지면 4,471달러, 조만간 4,500달러를 찍으러 가고 있고, 오늘 다른 거는 별말 없죠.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재밌는 게 없어요. 스팸 참치캔까지도 오른다고? 물가가 진짜 빨리 오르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그래도 국내 주식은 오늘 조금 제 친구가 그때 카카오게임즈 추천하고 완전 눈깔 뒤집어지고 <laughs> 그래서 제 친구들 몇 명 샀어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맨날 카톡에 카게임 무슨 일이고 맨날 <laughs> 떨어져서 지금 완전 고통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10만 원에 산 것 같은데. 찐친들이라서 그냥 알아서 또 걔네들 친구들은 다 여유 금액으로 소액으로만 주식을 하니까 그렇게 제가 놀려도 그렇게 속쓰리진 않을 겁니다. 100만 원, 200만 원 요 정도 가지고 주식하니까. <laughs> 10만 원에 사고 지금 83,000원 됐어요. 같이 카톡방에 있는데 그거 사라고 한 친구 맨날 놀리고 있어요. <laughs> 애꿎은 중국 탓하던데 오늘 막 중국에서 뭐라 그랬다고. 아무튼 잘 될 겁니다. 언젠간 잘 되겠죠. 10년 20년 걸릴 수는 있어도 잘 될 겁니다. 카카오게임 좋잖아요. 카카오게임 제 친구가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다 그러더라고요. 물론 저는 안 샀어요. 저는 안 샀는데 모르죠 뭐. 또 어떻게 될지. 공산당에 찍혔나? 이렇구나. 근데 매출만 봐서는 예상 매출 굉장해요. 굉장하고 배당도 주나? 배당은 안 주는구나. 부채 비율도 적고 재무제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. 오늘은 요것만 보고 더 볼 게 없어요. 요즘에 재미가 없어요. 요즘에 주식이 좀 이렇게 팍팍 치고 올라가고 팍팍 떨어지고 그래야 막 이 아드레날린도 솟아나고 이런데 이건 야금야금 떨어지는 척만 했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척만 했다가 올라가고 이러니까 요즘에 웬만한 분들은 물론 단타 치는 분들은 손해가 날 수도 있겠지만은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수익 나고 있지 않을까요? 테슬라 얼마지? T S L 테슬라. 아, 뭐야, 딴 거 찍었다. 아, TSLA 600달러대 되지 않을까요? 700달러대로 넘어갔나? 테슬라. 아, 테슬라 차 진짜 타보면 좋을 것 같은데. 탄 사람들은 정말 좋다 그러던데. 713달러구나. 다시 또 테슬라의 시대가 오나요? 또 확 올라가나? <laughs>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